교리랑 아리울이죠. 이제 옷만 봐도 맞추. 아, 옷이 네, 너무 많이 했어요, 쟤네.
너무 많이 해서.
외웠어요, 교리하고 아리울. 현재 교리초와 아리울 초등학교가 경기를 시작합니다. 교리초의 성공으로 경기를 시작합니다. 교리초의 볼. 교리초. 교리초. 교리초 공격 성공. 1대 0으로 앞서갑니다. 다시 아리울 초등학교의 공. 아리울 초등학교 패스 미스. 교리초의 볼입니다. 다시 아리울 초등학교. 아리울 초등학교. 아리울 볼. 아리울 초등학교 볼. 교리초등학교의 볼. 아리울초의 볼. 아리울초 GS J 다시 J. 헤드볼 지리아 GK. 교리초의 볼. 센터 J. 리바운드 실패. 다시 아리울초의 볼. 다시 교리초의 볼. 다시 아리울초의 볼. 현재 1대 0으로 교리초가 앞서고 있습니다.
현재 아리울초의 볼. 아리울초의 볼. 아리울초. 리바운드 실패. 교리초. 아리울초의 볼. 아리울초. 다시 아리울초의 볼. 아리울초 득점 성공. 1대1로 아리울초가 교리초를 따라갑니다. 다시 교리초의 볼. 센터패스 브레이킹으로 다시 아리울초의 볼. 아리울초의 볼. 다시 아리울초의 볼. 아리울초 득점, 동점 상황에서 아리울초가 먼저 앞서갑니다. 현재 스코어 2대1. 다시 아리울초의 볼. 아리울초. 아리울초의 볼. 다시 아리울초의 볼. 득점 성공. 3대1로 아리울초가 앞서갑니다. 아리울초 다시 교리초의 볼.
다시 아리울초의 볼. 다시 교리초의 볼. GK 스태핑으로 다시 아리울의 볼. WD의 오프사이드, 다시 교리초의 볼. 다시 아리울의 볼. 다시 아리울의 볼. 더디, GD, GS, GA 들어가야 돼요. GD 오프사이드. 다시 교리의 볼. 다시 아리울의 볼. 현재 작전 타임으로 학생들이 작전 타임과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경기가 재개되었습니다. 볼은 아리울 볼. 휘슬과 함께 시작합니다. 아리울 볼. 아리울. 아리울 볼.
아리울 볼. LGA 공격 성공. 4대1로 아리울이 교리를 리드합니다. 다시 아리울. 교리. 교리의 볼. 다시 교리의 볼. 아리울. 아리울의 볼. 다시 교리의 볼. 다시 아리울의 볼. GH, GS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다시 아리울의 볼. GHS 들어가야 돼요, 지금. Stepping. 지금 늦어요, 약간 수비가. 교리, 아리울. 아리울. 지금 굉장히 몸싸움이 조금 심한 상태입니다. 아리울 공격 성공. 5대2로 아리울이 교리를 리드합니다. 아리울. 전반 경기가 끝나고 선수들은 3분간 후반 경기를 위해서 휴식과 작전 타임을 합니다.
언니, 언니, 안경 내 핸드폰 위에 올려놓을게. 야, 이거 조심해. 혜민 언니, 내 핸드폰 위에 올려놓을게.
누나, 이거 어디랑 어디랑 하는 거야?
지금요? 아리울초랑 교리초.
안내 말씀드립니다. 주문진중학교, 조치원여자중학교 감독 선생님과 주장 선수는 공중석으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주문진중학교, 조치원여자중학교 감독 선생님과 주장 선수는 공중석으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교리초 득점 성공. 5대3으로 교리초가 아리울초를 추격합니다. 아리울초 서디 센터 교리초의 성공. 다시 아리울 GS 아리울 아리울 공격 성공. 6대3으로 아리울이 교리를 리드합니다. 아리울의 패스미스, 아, 교리의 패스미스, 아리울. 아리울.
못한다고. 되게 조립하고
교리. 교리의 볼 지켜냅니다. 교리. 다시 아리울. 다시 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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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 들어가야 돼요. GS 공격 성공. 6대 4로 교리가 아리울을 추격합니다. 센터패스는 아리울. WD contact. 아리울 볼. 다시 아리울. GS. GA 들어가야 돼요. GS. 교리, 교리의 볼. 아리울. 아리울 리바. 아리울. 패스 미스. 교리 볼. 오버서드 아리울 볼. 교리. 아리울. 아리울 공격 성공. 7대 4로 아리울이 교리를 리드합니다. 교리 좋은 위치. 공격 성공. 7대 5로 교리가 아리울을 쫓아갑니다. 2점 차이.
야, 그래서 이나초가 이겼어? 야, 걔네 이나초 더블이야?
공격 성공. 8대 5로 아리울이 한 발자국 도망갑니다. 작전 타임. 아리울에서 작전 타임을 요청했습니다.
못 보았다는 냄새가.
이나초 냄새 이게 냄새. 아, 나 딱 여기도 난간이었어?
뭐? 종이 언니가.
나 손 닦으러 간다. 아, 맞다.
이나초 만나느라 깜빡했네. 귀찮다.
경기 재개되었습니다.
내가 여기 모양을 물어봤어.
아리울, 아리울, 교리, 교리, 아리울, 다시 아리울, 다시 교리, 나이스 캐치, 교리, 좋은 위치, 슛, 골이 8대 6으로 교리가 아리울을 쫓아갑니다. 2점 차이. 아리울, CK 옵스트럭션, 서디, 아리울 볼, GA, GA stepping, 교리의 볼, 교리, 교리의 오버서드, 아리울의 볼, 아리울, 다시 아리울. 교리. 현재 스코어 8대6. 아리울이 교리를 리드하고 있습니다.
네, 경기가 훨씬 나은 거 알겠어.
교리. 다시 교리. WA의 포제션 교리볼 센터. 다시 아리울. 다시 GS. 40초 남았습니다. GA. 교리의 볼. 다시 GA. 볼 성공. 9대6. 현재 20여 초가 남았습니다. 교리의 볼. 교리 볼. 아리울 볼. 9대6으로 아리울이 교리를 이겼습니다.
아, 이 선수는 벌칙.